안녕하세요. 마음이 행복해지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이야기, 가족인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 라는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존재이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가장 많이 상처를 주고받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부모와 자식, 부부, 형제자매. 서로 사랑하지만 동시에 너무 다르기 때문에 때로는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우리는 가족에게 기대가 큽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 이 정도는 이해해주겠지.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죠. 가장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하지 않아도 안다고 믿기 때문에 정작 필요한 대화를 놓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건 나만 그런 게 아닙니다. 모든 가족이 다 조금씩은 이런 거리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마음과 서운한 감정이 공존하는 것, 그게 바로 가족의 모습입니다. 가족 관계가 힘들 때는 먼저 내가 틀렸구나 보다 우리 모두 다르구나라고 생각해 보세요. 나를 이해받고 싶다면 먼저 상대의 입장에서도 한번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대화가 막혔다면 당장 풀려고 애쓰기보다 잠시 거리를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는 모두 배우는 중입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기대보다 이해를 조금 더 키워가는 것, 그게 가족이 주는 진짜 의미 아닐까요? 오늘도 마음이 조금은 지친 분들께 이 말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가족이 완벽해야 행복한 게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을 때 행복이 찾아옵니다. 지금까지 마음이 행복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건강한 마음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